안녕하세요. 건강구구팔팔비의 건강정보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물을 많이 마셔야 하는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물은 우리 몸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며 건강에 많은 이점을 줍니다. 그러면서 물을 많이 마시는 것이 왜 좋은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물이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 우리 몸은 칠십 퍼센트 이상이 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따라서 물은 우리 몸에서 최대한 정상적인 기능을 수행할 수 있도록 필수적입니다. 물은 몸 내부의 노폐물을 제거하고 소화기계를 움직이며 신진대사에 필요한 에너지를 생성하는 데에도 중요합니다. 물을 많이 마시는 것이 좋은 이유는 아, 물을 많이 마시는 것은 다양한 이유로 건강에 좋습니다. 첫째, 물은 우리 몸의 수분 공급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둘째, 물은 소화를 촉진하여 장 건강에도 좋습니다. 셋째, 물은 노폐물을 체내에서 배출하고 체온을 유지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어떻게 많은 양의 물을 섭취해야 할까? 하루에 권장되는 물의 양은 성인 남성이 이 점 오삼 리터, 여성이 이십이 점 오 리터 정도입니다. 하지만 체질, 운동량, 기온 등에 따라 다를 수 있으니 각자의 상황에 맞게 적절한 양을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물을 많이 마셔야 하는 이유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물은 우리 몸에서 정상적인 기능을 수행하기 위해 매우 필수적인 영양소입니다. 하루에 충분한 양의 물을 섭취하여 건강한 몸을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건강구구팔팔티비의 건강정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추가적으로 물의 양을 섭취하는 것은 중요하지만 너무 많이 마시는 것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하루에 권장되는 물의 양을 초과하면 과다한 물 섭취로 인해 고혈압, 신장 기능 이상, 뇌경색 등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니 적절한 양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